옆구리에 있어요.
아이고, 이건 너무 쓸쓸하다. 둘이서. 혜진이도 없고, 에휴.
그대로 뭐
어떻게 그래. 이제 어차피 시집 가면 혜진이는 어차피 참석 못해. 이제 둘이서 이렇게 맨날 쓸쓸하게 뭐 해야지 뭐 어떻게 할 수 없어.
이렇게 해왔지.
아이고, 엄니 아버지 많이 드시고 가세요. 드시고.
동영상 찍어?
응.
왜?
그냥 한번 찍어보려고. 아주버님 보내주려고.
뭐?
큰아빠한테 보내보려고.
아버지 한 번만 주세요.
<laughs>